어떤 이야기인지.
이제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주접들 떨고 있네. 여기 토크만 하고 사랑은 안 하나?
저 고영 씨.
여기 일단 아니.
지금 등장하면서 깨알 같은 애드립과 유행어 세 개를 다 써주셨는데 아무도 들으시지 않아요.
뭐뭐 했어요, 뭐뭐?
주접들 떨고 있네. 여기 토크만 하고 사랑은 안 하나?
저 고영 씨.
여기 일단 아니. 여기 일단 아니.
뭐뭐 했어요, 뭐뭐?
널 좋아해 주접들 떨고 있네 다 하셨는데 지금 아무도 못 들었어요.
오디오에 다 붙여갖고 박수 치고 있는데 안 살죠.
아, 누굴 좋아한다는 거예요?
지금 소녀시대 윤아 씨한테 널 좋아했는데 아무도 지금 못 들으셨어요.
아, 심지어 했어 그것도?
아니, 윤아 씨는 들었는데도 모른 척했어요.
아니, 고영욱 씨 웬일이세요 지금?
네, 아니 오늘 김지현 씨가 나온다고 해서 요즘에 하도 방송에서 제가 늙고 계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래서 다 농담이었다고 오늘 좀 사과드리려고 이 자리에 좀 나왔어요.
사과해야 돼요.
사과드리려고. 아니, 그리고 쿨하게 사과하셔서 이제 김지현 선배님 다 받아주신 거예요? 조금만 더.
야, 고영욱!
이겁니다. 아, 진짜. 자, 그러면 일단 뭐 지현 군이 오셨으니까 본격적인 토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썸머타임 하면 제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인 영화인데
네. 어떻게 하다가 이제 그 영화에 출연하시게
속았어요, 조금. 속았어요, 조금. 뭐냐면 <laughs>
누구한테 속았어요?
누구한테? 얘들 양아치니? 감독 양아치니?
제가 사실은 베니스 영화제 출품작이라고 저한테 그런 거예요.
아이고.
베니스 영화제 출품작이라고?
네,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뭐 흥행하는 영화는 흥행이 안 되면 안 되지만 작품성 있는 영화는 그래도 길이 남을 것이다 생각하고.
그렇죠.
네, 그 생각을 하고 했는데.
네.
이제 베니스 영화제는 문턱에도 가보지도 못했고. 네, 그랬던 거죠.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감독이 얘기할 때 베드신을 베니스로 잘못 들으신 것 같아요.
네. 베드신 갈 겁니다.
베드신 갈 겁니다. 베니시 갈 겁니다. 베니시.
그러니까 시사회를 또 했어요.
예.
시사회를 하니까 저하고 스스럼 없이 막 이렇게 장난치던 분들이 보고 딱 나오자마자 제 얼굴을 보더니 얼굴이 빨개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주변 분들이 저를 자꾸 피해요. 얼굴 빨개지고 막 그래가지고.
주변 분이라 그러면 고영욱 씨.
수줍어해요, 진짜로. 그랬었어요. 처음에는 민망해하더라고요.
저는 멤버들이랑 시사회를 초대받아서 갔는데, 예, 정말 의자 밑으로 숨고 싶었어요.
갔어요.
왜요, 왜요?
아니, 평소에 그냥 정말 누나로 생각을 했는데 그런 모습을 처음 보니까.
네. 예.
그럼 시사회 딱 한 번만 본 거예요, 고영 씨는? 그전에 안 봤어요?
그리고 이제 자기 전에 케이블을 틀면 거의 동물농장만큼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네. 썸머타임이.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몇 번씩 본 것 같아요.
예. 많이 보셨군요, 그러니까.
아니, 이승기 씨도 솔직히 썸머타임 안 봤어요?
봤어요, 안 봤어요, 솔직히?
저요?
네.
아, 저는 진짜로 여름에만 봤습니다. 근데 진짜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여배우가 사실 노출 연기를 감행한다는 건 사실 쉽지 않은 결정인데. 예.
힘들었는데 일부러 더 대사하는 NG보다 NG를 안 냈어요, 오히려.
중간에 그만두거나 뭐 이런 생각은?
아니요, 끝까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했어요. 내가 이 작품에는 정말 배우다, 여배우다라는 그 배우라는 생각으로만 진짜 작품에 몰두해서 짐 다 싸들고 들어가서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제목 자체가 네버 엔딩 썸머타임인데 어떤 의미에서 네버 엔딩 썸머타임이라고 써주셨는지.
그러니까 거의 매일 이렇게 틀면 거의 썸머타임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제가 딱 보다 썸머타임 나오면 제가 돌리게 돼요.
나와요, 맞아요.
민망해서.
케이블에서.
네, 그러니까
돈 주고 막 그걸 사고 싶죠, 판권을.
네, 싹 태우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근데 모든 케이블 방송에서 다 틀어주니까 안부 인사를 사람들이 어제 봤어, 그저께 봤어 다 인사를 그렇게 하고 모든 분들이 저만 보면 표정이 아, 썸머타임 봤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네.
나를 보면서 상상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또 그것도 또 막 어쩔 땐 좀 그렇고요. 그래서 방송에서 이제 좀 그만. 그리고 케이블 드라마를 제가 했었어요.
예, 예.
드라마를 딱 끝나고 다음에 이어서 김지현의 썸머타임 <laughs> 이런 식으로 또 그렇게 나와요. 이제는 좀 자제를 해서 그냥 1년에 딱 한두 번만 틀어줬으면 좋겠다.
좀 자제를 해서. 예.
1년에 한두 번.
자, 그럼 이제 이 토크가 나간 후에 마지막 타임으로 이제 한 번 더 스페셜이 나올 것 같네요.
마지막 방영 이어지 나간다.
예. 마지막 방송이.
아듀, 아듀 썸머타임.